여러분 안녕하세요. 쌍둥이 엄마 티비의 쌍둥이 엄마예요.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많이 추웠죠? 네, 오늘 쌍둥이 엄마가 이 추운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laughs> 여러분 쌍둥이 엄마 너무 추워요. 여러분, 여러분의 큰 응원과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으로 쌍둥이 엄마를 따뜻하게 해주세요. 어떡해. <laughs> 여러분 쌍둥이 엄마 지금 너무 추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쌍둥이 엄마가 어제 우리 팬들하고 같이 소통하고 싶었는데, 아, 쌍둥이 엄마 생각에 너무 늦은 시간이었고, 그리고 우리 팬들에게 조금은 좀 미안해서 오늘은 늦은 시간이나마 오늘 쌍둥이 엄마가 출타했거든요. 그래서 열 시에 왔어요. 그렇지만 우리 팬들에게 이 추운 날씨지만 따뜻한 사랑을 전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생방 중입니다. 짠! 여러분, 자, 오늘은 맛있는 단감으로 맛있게 만들어 볼 텐데요. 여러분 좋아요 버튼 부탁합니다. 네, 쌍둥이 엄마가 지금 너무 추운데요. 여러분의 사랑으로 많이 많이 따뜻해지고 싶어요. 철판 아이스크림 단감, 단감으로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추운데 하루 어떻게 보냈어요? 여러분, 날씨가 춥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까지 춥지는 않지요. 그래서 쌍둥이 엄마가 오늘은 따뜻한 마음으로 철판 아이스크림 단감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쌍둥이 엄마예요. 어, 쌍둥이 엄마 너무 귀여워요. 네, 철판 녹을 것 같아요. <laughs> 기대하, 기대해 주세요. 빨리 보고 싶어요. 네, 열심히. 네, 지금 쌍둥이 엄마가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기 위해서 단감을 다다다다다다다 준비하는 과정에 단감을 깎고 있습니다. 여러분, 쌍둥이 엄마가 있잖아요. 사투리를 많이 써요. 너무 미안해요. <laughs> 그리고 표준말 안 쓴다고 맨날 혼나요. <laughs> 여러분, 그래도 쌍둥이 엄마 좋아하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쌍둥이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단감 깎, 깎고 있어요. 단감을 빨리 깎아서 자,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어 볼 건데요. 과연 오늘도 쌍둥이 엄마가 우리 팬들과 함께 철판 아이스크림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세요.
철판 아이스크림 단감으로 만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간, 네 괜찮아요. 네, 지금 쌍둥이 엄마가 지금 철판 아이스크림 단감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네, 사투리 쓰면 귀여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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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러분, 추운 날씨지만 여러분 쌍둥이 엄마는 이렇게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단거 빨리 해야지. 우리 팬들이 궁금해하니까 열심으로 열심으로. 여러분, 추운 날씨에 쌍둥이 엄마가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서 이렇게 또 단감으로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준비하고 또 다지고, 네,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추운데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네, 엄마. 네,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쌍둥이 엄마. 많이 많이 사랑해줘서 고맙습니다. 팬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쌍둥이 엄마가 지금 여러분 회원수가 많이 늘어난 거 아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잘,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휘핑크림 넣어 볼게요. 휘핑크림. 자, 휘핑크림. 자, 휘핑크림. 단감으로 만들어보자. 단감으로 만들어보자. 단감으로 만들어보자. 쌍둥이 엄마가 단감으로 휘핑크림 만들고 있어. 휘핑크림하고 단감과, 네, 지금 맛있는, 맛있게 잘 돼야 될 텐데 너무너무 궁금해요. 빨리빨리 만들어보자. 빨리빨리 열어보자. 여러분 한번 펴볼게요. 자, 맛있는 단감으로. <laughs> 지금 쌍둥이엄마 작업 중. <laughs> 댓글 못 보고 있어요. 네, 죄송해요. 댓글 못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할게요. 다 같이 단감으로 만들어 보자. 다 같이 단감으로 만들어 보자. 다 같이 단감으로. 여러분, 오늘 너무 많이 추웠지요? 내일도 추울 텐데 내일도 따뜻하게 하고 그리고 외출하세요. 네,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 <laughs> 네, 성공입니다. 네, 쌍둥이엄마 철판 아이스크림 성공. 단감 한쪽도 해볼게요. <laughs> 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쌍둥이엄마가 철판 아이스크림 성공. 여러분, 아, 이 뜨니까 여러분, 어, 깨졌어요. 이건 안 깨지겠죠? 네, 철판 아이스크림 성공. <laughs> 어때요? 많이 많이 예쁘지요? 네, 단감으로 만든 철판 아이스크림 성공입니다. 자, 쌍둥이엄마가 철판 아이스크림 단감으로 만든 거 먹어볼게요. 음, 음. 여러분, 감 식감이 네, 아삭아삭하고 단감 아이스크림. 음, 여러분 성공. 여러분, 밖은 춥고 바람 불고 눈이 많이 와서 온통 세상은 하얗지만 쌍둥이엄마 집에도 예, 열기가 있지만 이렇게 추운 철판 아이스크림 팬들에게 네, 소통하고 싶어서 만들었는데요. 여러분의 사랑으로 성공했습니다. 우! 여러분, 단감이 어, 식감이요 너무 좋아요. 음, 맛있어. 아, 우리 팬들도 여러분 춥지만 맛있어요. 음, 성공.
여러분, 짠! 사과로 한번 또 해볼게요. 사과, 네, 이거 진짜 맛있네요. 단감이 이렇게 식감도 있고 맛있을 줄 정말 몰랐어요. 자, 사과는 어떤, 과연 사과로 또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쌍둥이 엄마가 또 해볼게요. 여러분, 예쁜 얼굴은 사과 같은 얼굴이라고 늘 어른들이 그렇게 얘기하지요. 네, 좀 깨끗하지 않지만 철판 아이스크림 사과 또 만들어 볼게요. 사과 같은 우리 쌍둥이 엄마 팬들, 팬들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반짝. 여러분, 쌍둥이 엄마는 사과도 잘 깎아요. <laughs> 우리 팬들이 쌍둥이 엄마 너무 많이 사랑해주고 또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해가지고, 네, 유튜브에서 여러분, 여러분 때문에 쌍둥이 엄마가 지금 인기가 짱이랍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자두 칠리 아이스크림. 네, 자두 칠리 아이스크림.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진짜 쌍둥이 엄마인가. 네, 진짜 쌍둥이 엄마예요. 어머, 오랜만이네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금 사과를 이렇게 길게 깎았어요. 쌍둥이 엄마가. 사과도 살 깎아요. 자, 자, 철판 아이스크림 사과로 해볼 텐데요. 자, 빨리 이 철판이 녹으면 안 되니까 열심으로 사과를, 자, 신나게 신나게. 여러분, 춥지만요, 공부하는 학생은 신나게 공부를 해야 되고, 직장생활 하시는 우리 팬들은 열심히 또 직장생활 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우리 팬들 때문에 쌍둥이 엄마가 지금 힐링하고 있는데요. 네, 우리 팬들도 쌍둥이 엄마 때문에 힐링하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명절이잖아요. 설날.
네, 설날에는 또 어떤 작품을 올릴 것인지 궁금하시죠? 쌍둥이 엄마랑 같이 힐링하면서 맛있는 네, 음식 만들고 먹으면서, 네, 이거 사과입니다. 사과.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 네, 너무 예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쌍둥이 엄마 이렇게 이쁘게 해주셔서 네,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번 명절 때, 어, 여러분들 마음 따뜻한 명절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하트, 네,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쌍둥이 엄마가 여러분 이름을 불러주고 싶은데, 네, 우리 팬들이 많은데 한 사람만 불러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쌍둥이 엄마가 네, 엄마라고 부를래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엄마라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열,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 네, 잠자러 나가는 팬들도 있네. 네, 여러분, 네, 편안한, 편안한 밤 되시고요. 네, 설날에도 마음 따뜻하고 기쁘고 즐거운 설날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쌍둥이 엄마가 이 설날을 맞이해서, 어, 맛있고 재밌는 콘텐츠를 지금 구상 중에 있어요. 과연 어떤 영상이 네, 올라갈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노래도 잘하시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실 쌍둥이 엄마 노래 잘 못해요. <laughs> 아, 현재 구십삼 명이라. 아, 네, 유튜브, 네, 우리 팬이 저는 몰랐는데 구십삼 명이 지금 들어왔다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쌍둥이엄마 티비가 우리 팬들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재밌고 즐겁게 힐링하면서 네, 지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먹방도 재밌게 하고 싶고, 하고 싶고, 아, 우리 팬들이 사투리 써도 좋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런 의식 안 하고 사투리 써가면서 재밌게 우리 팬들하, 팬들하고 힐링하면서, 네, 내일 생일이에요. 어떡해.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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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내일 생일 축, 생일, 생일 당한 우리 친구 팬 정말 축하 축하드리고요. 자, 그 친구를 위해서 오늘 쌍둥이 엄마가 자, 힐링하는 마음으로 네, 한번 사과 네, 성공할 수 있을지 자, 궁금하시죠? 기대해 주세요. 기대. 아까 감은 여러분 감은 맛있게 잘 됐는데 사과도 과연 잘 될지 네, 궁금해요. 우리 팬들 지금 잠자는 시간, 잠잘 시간인데 이렇게 놀러와줘서 고맙고요. 네, 쌍둥이 엄마가 더 열심히, 더 재밌고 즐겁게, 더 많은 우리 팬들이 더 너무 많이 놀러 올 수 있도록 열심히 콘텐츠 찍으면서 재밌게 재밌게. 오, 백칠 명이라고 우리 팬이 또 알려주고 있어요. 오, 쌍둥이 엄마는 잘 몰랐는. 오, 이만 오천. <laughs> 네, 우리 현재 여러분 때문에 쌍둥이 엄마 팬들이 지금 이만 오천 원이 넘어, 이만 오천 명이 넘었어요. 감사드려요. 오, 백이십삼 명 보고 있어. 네, 휘핑크림으로 사과랑 같이 지금 했는데요. 자, 지금 작업 중입니다. 펼치고 있어요. 쌍둥이 엄마가요. 네, 쌍둥이 엄마가 우리 팬들을 위해서 뭐든지 열심으로 열심으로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이렇게 펼치고 있을 때는, 펴고, 펴고 있을 때는 댓글 못 읽어요. 네, 죄송해요. 아, 네, 여러분 때문에 목 안 아파요. <laughs> 네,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팬이에요. 고맙습니다. 내일 생일인 친구가, 어, 팬이 있는데요. 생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백이십 명이라고 또 우리 팬이 또 알려주고 있-, 네, 댓글 감사합니다. 네, 이모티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쌍둥이 엄마 힘내세요. 네, 백이십삼 명이라고 또 알려주고요. 너무 맛있겠어요. 네, 아, 네, 이만 오천 명. <laughs> 네, 재밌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백십칠 명 돌았다고 또 알려주고 있어요. 네, 지금 사과, 네, 사과예요. 사과, 사과로 지금 작업 준비하고 있어요. 자, 한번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놀, 사과 놀 만들어 볼게요. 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여러분, 사과 놀, 어, 성공이에요. 사과 놀 성공. 아, <laughs> 네. 사과, 사과 놀을 끝까지 안 했더니 조금은 이렇게 마-, 놀이 만들어지다가 네, 깨졌는데요. 잠시만 또 이쪽 해볼게요, 여러분. 네, 백삼십삼 명 놀러 왔다고 우리 팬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이모티콘 감사하고, 네, 백삼십삼 명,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네, 백삼십 명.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지금 여러분들 때문에 쌍둥이 엄마가 지금 너무너무 좋아요. 힐링하고 있어요. 쌍둥이 엄마 화이팅! 네, 우리 팬들 화이팅! 새해 천, 아, 이천십칠 년도에도 우리 팬들의 모든 소원들이 많이 많이 이루어지면 좋겠고요. 그리고 건강하고 공부할 때도 공부는 놀이, 학교는 놀이터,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또 신학기를 맞이해서 우리 팬들이 많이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네, 쌍둥이 엄마도 오만, 십만, 십오만, 이십만 돼서 우리 팬들하고 함께 많이 많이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사과 한쪽 자, 다시 해볼게요. 네, 사과. 오! <laughs> 네, 사과. <laughs> 여러분, 사과 성공했어요. <laughs> 네, 도티님 만났어요. 지난번에. 네, 가, 도티님하고 같이, 네, 네, 지난번에 가서 만나서 재밌는 시간도 가졌어요. 여러분, 사과, 네, 만, 네, 성공이에요. <laughs> 너무 기뻐요. <laughs> 여러분, 한쪽은 쌍둥이 엄마가 좀 빨리 했나봐요. 그래가지고 성공을 약간 되다가 실패했는데, 아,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네, 쌍둥이 엄마가 사과로, 네, 오! <laughs> 사과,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아, 먹어볼게요. 여러분, 지금 밖은 온통 하얀, 네, 눈이 와가지고 하얗게 하얗게 변했어요. 쌍둥이 엄마 집에도 눈이 왔어요. 얼음눈, 아, 사과눈. <laughs> 여보, 여러분, 휘핑크림으로 사과랑 같이, 아, 네, 노를 만들어 봤는데 성공했어요. 음, 음, 여러분, 음, 사과를, 사과 철판 아이스크림 먹었더니요, 입안에 사과 향이 그득 가득해요. 음, 맛있겠죠? 우리 팬들하고 같이 먹고 싶은데. 아, 아, <laughs> 어디서 샀냐면요. 네, 우리 매니저가 사왔어요. <laughs> 여기 철판이요, 매니저가 사왔는데요. 우리 팬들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매니저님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 철판 아이스크림 성공이 잘 안 된다는데 우리 팬들 여러분들 때문에 쌍둥이 엄마가 이렇게 많이 많이 성공하고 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I lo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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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여러분, 먹고 싶죠? 아, 쌍둥이 엄마만 먹어. 맨날 맨날. <laughs> 음, 음, 네, 이제 진짜로 쌍둥이 엄마랑 만나서 소통하면서 이렇게 같이 만들어서 먹어보고 먹여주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쌍둥이 엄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냠냠냠냠. 네, 맛있습니다. 여러분, 단감하고 사과하고 맛이 정말 틀려요. 자, 단감은 약간 달짝지근한데 이건 지금 사과거든요. 사과가 입안에서 있잖아요. 향이 음, 최고. 음, 맛있어요. 사과 아삭아삭하니 시원하고, 밖은 추워도 쌍둥이엄마 집에는 우리 팬들 사랑 때문에, 네, 여러분, 네, 따뜻해요. 차가운 철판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지만, 음, 철판 아이스크림 롤 만들기 성공하니까 쌍둥이엄마가 오늘 너무 기분 좋아요. 우리 팬들도 네, 이십 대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하트, 네, 이모티콘, 오, 막 입술도 막, 막, 네, 보내주셨고, 음, 감사합니다. 생방 자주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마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백이 명이 지금 돌아왔다 하는데요. 감사하고요. 네, 싫어요가 두 개밖에 없답니다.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중학교는, 아, 중학교 들어가요. 네, 축하합니다. 네, 이제 초등학교를 어, 졸업하고 중학교 들어간 거 축하, 축하. 네, 안녕하십니까. 맛있게, 네, 정말 맛있어요. 네, 쌍둥이 엄마, 네, 쌍둥이 엄마는 딸이 둘이랍니다. 네, 네, 배고파요. 어떡해요? <laughs> 배고프면 안 되는데, 네, 어, 쌍둥이 엄마랑 나중에 만나서 이렇게 철판 아이스크림도 만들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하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한번 우리 팬들하고 만나보고 싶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쌍둥이 엄마는 네, 감독님하고 촬영 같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팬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아, 싫어요 하는 사람 누구냐고 물어보는데 괜찮습니다. 싫어요도 있어요. 네, 사람들이 다 좋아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기분 나쁘다 해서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그냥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잊어버리세요. 그리고 기쁘게 이 속에서 노래가 안 나와도 흥얼흥얼 대면서 잊어버리면 여러분 스트레스 안 받아요. 예, 스트레스 받지 말고 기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전 귀여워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팬들 때문에 여러분, 어, 저 쌍둥이 엄마가 힐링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 팬들도 힐링 많이 많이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쌍둥이 엄마가 나중에 쌍둥이랑 네, 소개해 줄게요. 네, 이모티콘 너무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사과 철판 아이스크림과 단감 철판 아이스크림 우리 팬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성공했는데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쌍둥이 엄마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히 계, 아, 안녕. <laughs> 코 잘 자세요. 네, 네, 꿈나라로. 네, 안녕. 안녕. 또 만나요. 네, 안녕. 네, 고등학교 들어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고등학교 들어가서 많은 추억 만드세요. 안녕.